아! 아버지한테도 맞은 적이 없는데!
Hey you, finally awake.
바니걸!
얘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왜 그래?
바니걸! 바니걸! 우후! 바니걸! 아! 그만 좀 때려!
당신이 정신을 안 차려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니걸이 아니고 드림파크입니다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난 이 기분을 계속 가져가고 싶을 뿐이라고. 유후! 바니걸! 바니걸! 바니걸 최고다! 유후!
저렇게 좋을까?
저 망사를 보아라. 마호마호 메르의 왕국이 여기 있었다고! 카!
어이 로시, 그거 보려면 한 서버 1년 기다려야 하니까 탐구나 하라고.
오늘은 아주 기쁜 마음으로 탐구를 할 수 있겠군요. 6성개화 탐구 시간입니다. 유키, 츠무기, 그리고 마츠리가 이번에 육성을 받게 되었습니다.
으휴! 드디어 맞는 거냐고 츠무기!
사돈 낱말할 게 아니었잖아. 나 왜 맞은 건데?
僕の美しさは永遠に輝くよ。今なら理想の服が作れる気がします。
守るために力を合わせるっす。
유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유키의 유버는 전마의 적 한 명에게 마법소 데미지를 주고 대상의 물리방어력을 소감소시켰습니다.
유키의 존재에는 유버보다는 이 스킬이죠.
아레나에서 수많은 캐릭터들이 떠오르고 졌지만 유키는 이 스킬의 TP 주유 토템력으로 계속 살아남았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다. 이래서 TP주는 사기가 맞다니까요.
전용 장비를 받고 난 후에도 유혹이라는 상태 이상 변수를 추가했을 뿐 여전히 메인은 TP 주유라 지금까지의 메타에도 종종 모습을 드러내는 캐릭터입니다.
그런데 이런 캐릭터에게 6성 계열로 유버 개편을?
단일 딜의 물리방어력 소감소는 뭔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건 그렇죠.
生ける芸術さ。究極の美が今ここに。あ、僕って美しい。
6성 개화 후 유키의 유버 범위가 단일에서 전원으로 변경, 데미지도 소에서 중으로 상향, 상대에게 거는 물리방어력 감소 디버프도 소에서 중으로 상향됩니다. 그리고 전용 장비에 달려있던 유혹 상태 이상을 거는 효과도 추가되었습니다. 그런데 스킬 메커니즘이 신기하네요.
새로운 스킬 효과는 요즘 종종 보이는데 어떻길래요?
유키가 주는 마법중 데미지는 방어력이 낮은 쪽으로 적용됩니다.
예? 이해가 잘 안되는데요?
그러니까 물리 방어력이 마법 방어력보다 낮으면 물리 데미지, 그 반대면 마법 데미지로 들어간다는 거죠.
상성 데미지 메커니즘이라니 신박한데?
일단 데미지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딜러 역으로 쓸만한가? 라고 물어보면 여전히 애매하네요. 다른 메인 딜러에게 초동 TP 주유 넣는 게 더 나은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결론은 메인 딜러감은 아니고 조커픽 정도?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와꾸다!
예, 츠무기입니다. 츠무기의 유버는 범인의 적 전원에게 물리중 데미지를 주고 대상을 속박 상태로 만듭니다. 그리고 가장 멀리 있는 적은 끌어오고 가장 가까이 있는 적은 밀쳐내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유키처럼 아레나에서 쓰는 캐릭터죠. 진영 붕괴용으로.
그렇습니다. 한때는 츠무기가 먼저 진영을 무너뜨린 후 무의미가 유버를 싹 쓸어버리는 조합이 유행했었습니다. 전용 장비는 2열에게 스턴을 걸고 자신에게는 소소한 버프를 거는 효과까지 붙어 수비덱에 보였다 하면 처리하기 까다로운 존재가 됐죠. 하지만 수영복 카오리로 시작된 범인 딜링 메타의 츠무기의 입지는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래도 흔들리긴 했어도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라니까요?
하긴 아메스가 나오고 난 뒤엔 종종 등판했었죠.
제발 데미지 상향! 그리고 추가 효과 좀!
この糸は切れませんよ。いきますよ。一網打尽です。エンドドレステーラー。
6성 개화 후 츠무기가 주는 물리 데미지가 중에서 대로 상향, 그리고 범위 내 적의 수에 따라 입히는 데미지가 늘어나는 효과가 추가됐습니다. 속박 시간도 4초로 늘어나죠.
오, 좋아! 이런 걸 원했습니다!
딜은 그렇다 쳐도 속박 시간이 늘어나는 게 신의 한 수네요. fast deck으로 굴려도 되고 이론상 최대 데미지를 뽑아낼 수도 있고 1, 2스킬 모두 진영 붕괴에 특화되어 있거든요. 변수 창출은 역시 진영 붕괴가 1tier라고 봅니다.
역시 츠무기야. 성능 확실하다니까.
다만 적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은 딜 포텐셜이 낮아지기 때문에 마무리 캐릭터들이 필요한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마츠리입니다. 마츠리의 유버는 앞에서 세 번째 적에게 뛰어들어 자신의 전후 범위 내 적 전원에게 물리대 데미지를 줬습니다.
이번 육성 받는 캐릭터들이 다 변수 창출한 캐릭터들이네요?
마츠리는 유버가 독특한 캐릭터인데요. 출시 직후에는 상당히 평가가 애매했습니다. 난장판 만드는 건 좋은데 자체적인 체력이 좀 낮은 편이라 들어가자마자 금방 산화해버린다는 게 문제였거든요.
내 유버가 찼어! Witness me! 날 지켜봐줘!
다행히도 전용 장비에 물방, 마방, 특대업이 붙은 이후에는 새 메타 체인저로 등극하게 됩니다. 방어력이 오르면서 유지력이 좋아졌거든요. 물론 이것도 한계가 있어서 아레나 파워 인플레 진행 후에는 입지가 밀려나게 되죠.
원래 가드 올리고 버틴다고 이기는 건 아니거든요? 특히 어정쩡하게 딜러 겸 탱커로 선다면 더더욱 그렇죠.
覚悟を見せるっす。やるっすよ。正義執行。ナイトメアはみんなのヒーローっす。
6성 개화 후 마츠리의 유버에 물리 마법 무효 배리어를 전개하는 효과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유버로 주는 데미지와 배리어 수치는 마츠리의 체력이 낮을수록 효과가 증가합니다.
전용 장비의 방어력 증가, 유버는 배리어 전개라니 이거 엄청 단단해진 거 아니에요?
네, 유지력이 더 좋아져서 이제 버프만 잘 둘러주면 그냥 탱커라고 봐도 돼요. 다만 체력이 낮을수록 배리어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fast deck과는 궁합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하긴 뭐 맞을 새도 없이 유버를 써버리면 좀 그렇겠네요.
이렇게 유키, 츠무기, 마츠리의 6성 개화를 탐구해보았습니다.
셋 다 아레나 위주 캐릭터라 아레나를 열심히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보셔야겠네요.
반대로 생각하면 당분간 클랜전에 등판하는 새 육성은 없다는 것.
에이, 크리스티나랑 무임 육성 받았잖아. 한잔해.
하긴 그래서 아레나 위주로 구성해줬나 보다. 이상으로 유키, 츠무기, 마츠리 육성 탐구 영상이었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탐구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루센이었습니다.
로지였습니다.
다 비켜. 다 꺼져! 난 마오 바니걸을 위해 지금까지 프리콘을 한 거라고!
정식 명칭은 드림파크인뎁쇼.
아이, 그런 게 중요하냐? 입은 옷이 바니걸이라고!
마호는 여우수니까 폭스걸이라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아이, 그런 게 중요하냐고! 일단 바니걸 복장을 입은 게 중요한 거라고!
그건 바니걸 복장이.
한 번만 더 태클을 걸면 마오마오 주변으로 만들어버리겠다.
그럼 한마디만 더 하게 해줘.
말해봐.
쿠루루보다 작은 게 이게 맞아?
야, 이